자, 빵태원도 준비하라고 하고 준비됐겠죠? 자, 여기서 죽으면은 티모는 끝장입니다. 자, 퍼스트 블러드. <coughs> 자, 안녕하세요, 진그립니다. 요번에 해볼 챔피언은요, 신짜오인데요. 요즘에 여러분들 좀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레이브즈가 조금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다른 챔프들도 숙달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 신짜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쉬워요. 그러니까 그냥 거의 컨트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컨트롤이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뭔가 손이 느리고 뭔가 이제 뭐 머리로 수작 부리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기에는 좋다. 즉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하기에 굉장히 좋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쓸데없는 얘기에 죄송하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신짜오가 굉장히 쉬바나 유저들이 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제 성향이랑도 굉장히 잘 맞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신짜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원래 이제 레드를 먼저 먹어요. 왜냐면은 레드를 안 먹으면은 1대1에서 지거든요. 예. 그런데 이 신짜오는 그냥 2레벨 때 웬만하면 다 이깁니다. 글쎄요, 짜오가 2레벨 때 지는 경우를 글쎄요, 거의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여러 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특히 저렇게 와드로 상대가 어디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동선까지도 파악을 했기 때문에 2렙 갱을 미드를 찔러요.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찔러가지고 네, 피를 살짝 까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왜 피를 깎지? 어? 왜? 이렇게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라인에 서 보시면 느껴요. 여러분이 정글만 하신 분이 아니라 라이너면은 저런 식으로 한두 번 들어와가지고 정글러가 살짝 인사라도, 아이고 투패님 무난하셨죠? 네, 들어오면은 진짜 멘탈 완전 깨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블루를 먹기를 좀 꺼려 합니다, 상대가. 그러면 어떻게 돼? 예, 들어가 주세요. 티모 점멸 뺐죠? 그 다음 동선이 어떠냐, 레드를 먹고 top에 한번 또 옵니다. 근데 여기서 써야 할 상황은 뭐냐면 점멸을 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티모한테 점멸을 써서라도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기가 막힌 신의 동선이에요. 자, 그리고 상대가 들어왔죠. 봐줘야 돼요, 이런 거. 오케이. 자, 됐죠? 이렇게 되면 완전 상대 된 거예요. 일단은 와드나 이런 위치들이 굉장히 좀 저한테 유리한 쪽으로 돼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필요한 그 최소한의 정글들만 먹어주시면서 갱킹 위주로 풀어서 라이너들이 우위를 점할 수 있게, 초반 우위를 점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신짜오의 역할이에요. 자, 보세요. 점멸을 쓰면서 들어갈 거예요. 자, 빵태원도 준비하라고 하고 준비됐겠죠? 자, 여기서 죽으면은 티모는 끝장입니다. 자, 퍼스트 블러드. 뭐 필요에 따라서는 여러분께서 이 라인을 같이 밀어도 되는데, 티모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어찌됐건 간에 죽었잖아요? 네, 죽었기 때문에 다른 미드를 뚫어줄 필요가 있어요. 미드가 지금 점멸을 쓰진 않았어요. 하지만 방심하고 있죠. 들어가서 슬로우. 아, 점멸 끝까지 안 쓰네요. 그럼 죽어야 하는 거예요. 무조건 점멸 빼는 기계입니다. 이 정도면은 짜오가 와, 점멸 빼는 기계인데? 싶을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내 정글을 돌아줘요. 사실 여기서는 살짝은 뭐라 그래야지? 그 마체테를 갈 경우에는요, 요 상황에서 mana가 없어가지고 빠져야 하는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근데 이 사냥꾼의 부적을 갈 경우에는 뭔가 초반에는 아주 미세하게 좀 정글을 좀 느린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mana가 계속 차기 때문에 갱킹을 지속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자, 좋죠. 상대 모르죠. 집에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무려 라인에 6번을 잡았죠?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전 라인을 터뜨렸죠? 이게 전 라인이 다 터졌잖아요. 전 라인이. 미드도 죽었고 지금 top도 죽었고 bottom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짜오가 할 일은 일단 다 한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께 졌다? 그거는 이제 팀원들이 못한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와드도 안 받고 막 이러다가 게임 터지고 막 이런 거의 경우밖에 없죠. 자, 아무튼 이제 게임이 거의 다 터졌고, 그런 이득을 빌미로 해가지고 이제 팀원들이 핑크 와드도 사가지고 하면서 게임을 유리한 식으로 풀게 된다고 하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기는, 사실 여기서 강좌를 끝내도 되는, 하지만 이제 JINGREE 같은 경우에는 편집 없는 풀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근데 옛날에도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진 적이 있어요. 예. 되게 희한하죠. 지더라도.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디를 노릴 것이냐, 이게 각을 보셔야 하는데, 역갱이 터진다고 하면 진짜 리얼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아, 이제 더 이상 뭐 어디 할 데가 없는데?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 정글을 드시면 돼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핑크 와드 지으려고 티모가 올 수도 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기 한번 타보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상대가 이제 역갱 터질 일은 없을 것 같고. 어디 있어 티모? 네, 여기 있죠? 들어가죠 그냥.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레벨이 낮잖아요? 웬만한 라이너들은 정글러를 1대1로 싸웠을 때는 이깁니다. 예. 근데 신짜오는 라이너들이 잘못 걸리면 그냥 짜오한테 죽어요. 그게 진짜 좋습니다. 예. 개이득이죠. 그리고 티모는 지금 CS 계속 못 먹고 있어가지고 멘탈이 터졌을 거고 정글러한테 막 욕을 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사냥꾼의 물약을 살 경우에는 생각보다 오랫동안 집에 안 가도 어떻게든 피가 다시 풀피가 됩니다. 그냥 아예 안 가도 돼요. 왜냐면 정글을 엄청 빨리 먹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
네, 블루 준다고 얘기를 하고요. 안 오면은 끊으시고. 안 좋죠? 자, 요거는 뒤에를 봐줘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좋죠? 끝장 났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베인은 잡으라 냅두고 케인은 제가 잡죠. 자, 그리고 살짝 위, 아, 안 맞았네. 자, 학살.
성중입니다.
W는 맞지도 않았는데 그냥 죽어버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사기라는 거지. 이게 사기예요, 여러분들. 짜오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진짜. 여러분들, 짜오가 뭐 2티어니 3티어니 이러는데, 중요한 거는 얘는 그냥 정보만 좀 많이 갖고 있으시면 돼요. 아, 처음에 버프 먹고 바위게 먹고 미드나 bottom 찌르고, 그 다음에 뭐 상황 봐가지고 또 top 찌르고 버프 먹고 또 가가지고 점멸 빼가지고 점멸이랑 맞교환하고, 상대가 점멸 도주기가 없는 챔프라고 했을 때는 점멸 없으면 끝장나는데 짜오는 점멸이 없어도 갱이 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이용하는 심리입니다. 네. 그리고 할 거 없으면 그때 자기 정글 돌고, 그리고 상대 정글이 좀 너무 호구 같다, 얘 완전 허접이다 라고 느끼시면 카정 계속 들어가도 돼요. 네. 근데 이제 짜오를 고르셨으면은 도주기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돌진기가 있는 거잖아요. 자, 빠꾸 없는 그냥 돌진이기 때문에, 자, 그럴 때는 웬만해서 이제 갱킹 위주로 팀원들과 같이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신짜오 가지고선 카정 계속 들어가다가 죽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좋아요. 지금 전반적으로 한번 풀어줬더니 계속 꼬이고 있고 상대도 뭔가 어떻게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금 계속 안 풀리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성향이에요. 사실 여기서부터는 캐릭터는 캐릭터마다의 그런 플레이가 있고 제 성향상 여기서는 바로 네, 협곡의 정령을 먹어줍니다. 뭐지? 네, 버섯이 있었나 보네. 자, 협곡의 정령. top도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없죠? 그냥 먹으세요. 자, 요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AP가 됐건 AD가 됐건 간에 10분 타이밍에 협곡의 정령 딱 먹어주면은 게임이 정말 쉽게 끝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건 안 좋죠?
적 더블 킬.
자, 하지만 더 안정적으로 협곡의 정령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원래 뭐 대각선의 법칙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 카정을 들어가도 되고요. 미드를 찔러도 됩니다. 일단 어디 하나 갱킹 성공시킨 다음에 다 먹었네. 먹을 게 없네. 이 협곡의 정령을 풀어놓을 거예요. 자, 티모를 노리죠. 안녕? 자, 그냥 들어가세요. 자, 살살 맞아주면서 빠져주시고. 그렇죠? 바로 열게요. 아니, 빵태야 그쪽으로 오면은 좀. 네. 자, 어찌됐건 간에 누군가가 마크만 안 하고 있으면 됩니다. 포블인가? 네, 포블이죠. 게이드. 어찌됐건 간에 저는 갱킹 위주로 빠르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하네. 너무 빨리 풀어놔서 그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포탑 파괴. 자, 그리고 정글 도시고. 뭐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타이밍 잡아가지고 정글 한 번 싹 먹어주고 ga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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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한 번 싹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좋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포탑까지 파괴했고. 그리고 이제 망한 정글일수록 bottom ganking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써요.
제압되었습니다.
왜냐면 두 마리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에 두 마리를 뽑아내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엄청 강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뭐 역갱 치는 거 좋아하시려고 하면은 같이 bottom 위주로 가주시고, 그게 아니라 뭔가 운영을 해가지고 이득을 좀 보시겠다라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mid top에서 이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아무것도 없네요. 지금 게임 끝났네요. 이거 끝났어요. 그냥 게임 끝. 네. 그러니까 초반 갱킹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초반에 어떻게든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 거기에 변수가 뭐냐면 바로 정글러라는 거죠. 그리고 신짜오는 그 초반 변수에 거의 엄청난 절대적인 그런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다른 정글러들은 혼자 들어간다고 잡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짜오는 혼자 들어가서도 다 폭파시킬 수 있다. 그런 점에서 그렇습니다. 아, 돈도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은 챔프예요, 이 챔프도. 내 생각에는 짜오가 지금 저평가가 되고 있잖아요. 아유, 짜오 그거 뭐 그 슬로우도 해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짜오는 너프가 더 돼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핑크 와드는 2개씩 계속해서 한번 밀어주고, 그리고 용 나오면 또 용 먹고. 네. 운영이 너무 좋아 지금. 네. 고요하네요. 상대가 뭘 하지를 못하잖아요. 초반에 터져버리니까. 뭐 누가 죽었습니다, 누가 싸웁니다, 이런 얘기가 하나도 안 와. 네. 그리고 싸움 일어날 것 같은 데는 뒤 봐주고요. 이렇게 있다가 20분 되면은 바로 바로 먹는 거예요. 달라고? 네. 달라고 했으면 좋을 텐데 얘기를 안 하네. 자, 그리고 화염용 나왔죠? 이럴 땐 그냥 화염용 먹으면 돼요. 상대 카정 치면서. 뭐 어떻게 할 거야, 그죠? 왜 들어올 거야? 네. 자, 좋죠? 그리고 이제 top 쪽에서 뭔가 싸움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냥 이겨버렸고, 화염용 먹으면 돼요. 나는 나와의 싸움을 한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쉬바나는 카정과 그 버프 몹이 오브젝트들 싸움이라고 하면은 이 신짜오는 갱킹과 오브젝트 싸움입니다. 갱킹 오브젝트. 짜오는 약간 카정은 별로예요. 그러니까 카정의 극을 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짜오는 좀 위험해요. 출구 없는 매력을 갖고 있는 챔피언. 계속해서 라인 짝짝짝 밀어주시고요. 자, 일단 15분인데 억제기압까지 지금 진출을 했고, 오케이, 좋아요. 계속 같이 움직이면 돼. 이거 어떻게 역전을 할까요? 역전을 할 수가 없어요. 트페라는 챔피언의 존재 자체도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조만간 살짝 피해주고. 그럼 이렇게 하다가 20분 딱 되잖아요? 바로 바론. 자, 시야도 다 장악돼 있죠? 아이고야, 까비. 뭐 이제는 뭐 top을 밀어도 되고. 서렌 안 나오나? 15분 서렌? 네. 내셔나짜 3분. 아, 너무 오래 걸리게 기다린다. 일단은 지금 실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티모 버섯이 좀 짜증나니까 3구 렌즈로 바꾸겠습니다. 뭐 할 게 없네. 엄청 싸우고 있을 거야 아마 채팅으로. 아, 네가 너 때문에 졌네, 나 때문에 졌네, 티모야 제발 뭐뭐 해라 뭐뭐 해라 막 이렇게. 아, 티모 완전 멘탈 터졌나 보다. 티모는 멘탈이 터질만 하지. 제가 티모한테 점멸까지 쓰면서 들어갔잖아요. 최악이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top을 하는 유저로서 정글러가 저렇게 하는데 우리 정글러가 케어를 안 해주면은 좀 되게 섭섭해. 근데 보통은 이제 섭섭하고 끝나고 이제 내가 못하고로 이제 끝나야 하는데 보통은 그렇지가 않죠. 보통은 그거를 이제 팀원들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버리지. 자기 잘못이라 생각을 안 하고. 야, 어떻게 왔어 저걸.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라인 밀면서 갈게요. 여기서 무리해가지고 다이브 치거나 막 이럴 필요가 1도 없어요. 그러니까 불리한 팀들은 뭉쳐 다녀야 하고, 유리한 팀들은 이렇게 넓게 퍼뜨려가지고 상대 정글 먹고 내 정글 먹고 라인 먹고 그리고 오브젝트 다 챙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팀들은 뭉치는 건 별로 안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리하다는 건 1대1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니까.
그들의 목숨은 끝났다.
자, bottom으로 밀게요. 던지는 건가요? 네, 던지고 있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심하게 던졌는데 이번 건? 왜냐면 이 제압킬로 추가 골드를 줘가지고. 자, 1분 뒤에 바론입니다. 자, 핑크 와드 2개. 왜냐면 지금 바론이거든요. 네, 20분 바론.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이건. 왜 충분히 먹을 수 있냐면 상대가 안 나오거든. 그리고 이제 유리하다고 난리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유리하시다는 분들은 또 바론을 안 먹어. 왜 안 먹는지 알 수가 없어. 이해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정글러들이 컨트롤을 해주셔야 돼요. 카이 타이밍에 용도 카이 타이밍, 바론도 카이 타이밍, 협곡의 정령도 카이 타이밍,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이 이거 먹을 때 견제 들어오는데요 하는 분들은 상대를 죽이면 돼요. 상대가 없으면은 견제를 안 하거든. 끝났죠? 자, 먹으면 어떻게 해요? 바로 특혜 잡으러 가야지. 좋아요. 이러면 바로 서렌이에요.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초반 진짜 그 정글러의 발끝에서부터 창끝이라고 하겠습니다. 창끝에서부터 시작된 그런 기적의 플레이. 너무 지루하죠. 아, 지루하게 짝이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한쪽은 팀랭 같고 한쪽은 솔랭 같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그 차이는 바로 이제 정글러의 운영 차이.
살중
멋있었다. 요거는 되게 보람되네요. 뭐 전체 킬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신짜오가 초반 말고는 강력하게 한 개는 없지만 일단 게임을 뭐 지휘했다, 마에스트로였다 라고 얘기하면 막 댓글로 막 욕하실 건가요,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튼 신짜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요즘에 신짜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더 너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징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